송가인의 달콤한 키스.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송가인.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대중과의 깊은 교감을 이끌어내는 진정한 예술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최근 발매된 송가인의 신곡 달콤한 키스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또 다른 빛나는 장을 추가했습니다. 달콤한 키스는 사랑에 빠진 순간의 설렘과 따뜻함을 표현한 곡으로 송가인의 특유의 깊은 감성과 따뜻한 음색이 돋보입니다. 가사에서는 사랑의 달콤함과 그리움, 그리고 행복감을 담아내어 듣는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특히 그녀의 고유한 보컬 표현력이 곡의 서정적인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이 곡의 제작에는 국내 최고 작곡가와 편곡가들이 참여하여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한국 전통 음악적 요소와 현대적인 팝 사운드가 조화를 이루며 청중들에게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또한 송가인은 이번 곡에서 더욱 풍부해진 감정을 보여주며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증명했습니다. 달콤한 키스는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청중들에게 삶의 따뜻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송가인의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이 왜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통과 현대를 잇는 독창적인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할 것을 약속하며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달콤한 키스는 그녀의 진심이 담긴 음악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길 희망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달콤한 멜로디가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녀가 온다. 송가인, 오는 2월 11일 정규 4집 컴백 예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오는 2월 11일 대망의 정규 4집 앨범으로 팬들 곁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컴백 소식은 오랫동안 그녀의 새로운 음악을 기다려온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정규 4집은 송가인의 음악적 열정과 성장의 결정체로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확장하는 도전적인 시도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앨범에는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와 국악적인 요소를 가미한 곡들도 포함되어 송가인의 다양한 매력을 엿볼 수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은 사랑과 희망을 주제로 한 서정적인 곡으로 송가인의 깊고 풍부한 보컬이 돋보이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이 곡을 통해 대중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며 음악적으로 더욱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송가인은 정규 4집을 준비하며 많은 고민과 노력을 쏟았다. 팬분들께 새로운 모습과 감동을 드리고 싶어 최선을 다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이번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세계관을 확장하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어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2월 11일로 예정된 정규 4집 발매와 함께 그녀는 다양한 방송과 공연 무대에 오를 계획입니다. 특히 이번 앨범 발매를 기념하여 전국 투어 콘서트도 준비 중이라는 소식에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정규 4집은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의 새로운 음악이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안겨줄지, 그리고 한국 음악계에 또 어떤 역사를 새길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월 11일 그녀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울릴 그날을 기다리며 송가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